안녕하십니까, 지바 코코넛 캠핑카 영업이사 정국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칸 기반의 코코넛 캠핑카 쓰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내 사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절이 여름이니만큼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에어컨 켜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에어컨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이 메인 컨트롤 패널에 있는 메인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고요. 그리고 이백이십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버터를 켜주셔야 됩니다. 코코넛 쓰리 캠핑카에서 이백이십을 쓰는 제품으로는 에어컨, 인덕션, 전자레인지, 온수기가 있습니다. 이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메인 전원을 누르시고 인버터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제 십이 볼트에서 이백이십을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냉장고, 티비, 인덕션, 에어컨, 그 다음에 물펌프, 십이 볼트, 주방등, 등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에어컨을 켜실 때는 메인 전원을 누르시고 인버터 버튼을 누르시고 에어컨 버튼을 누르시면 불이 들어올 겁니다. 지금 눌러보겠습니다. 삐 소리가 나면서 숫자가 팔십팔이라고 들어왔다 없어지죠? 그래서 저게 꺼지는데 한 삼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 다음에 에어컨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에어컨이 동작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운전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운전 선택에서 자동, 냉방, 제습, 난방, 송풍이 있는데요. 여름 같은 때는 자동이나 지금처럼 냉방 위치에다 놓으시면 되고요. 화살표로 설정 온도를 놓으시면 원하는 온도까지 이제 에어컨 온도, 실내 온도가 내려가고요. 지금 에어컨에 보시면 이십일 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현재 실내 온도가 이십일 도라는 거고요. 아까 제가 십칠 도로 설정 온도를 지금 맞춰놨습니다. 근데 이제 한여름에 밖에 기온이 높을 때 이십팔 도, 삼십 도 이상일 때는 실내 온도를 아무리 십칠 도로 낮춰놔도 거기까지 내려가진 않습니다. 밖에 기온이 높을 때는 최저로 돌려놔도 한 이십사 도에서 한 이십육 도 정도로 작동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송풍구를 통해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가끔 에어컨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질문 하십니다. 에어컨 입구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티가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에어컨이 수평에서 오른쪽 화장실 쪽으로 살짝 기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어컨에서 나온 물이 이쪽을 타고 흘러서 요 화장실 안에 있는 이 배관을 따라서 범퍼 뒤쪽으로 해서 우리가 에어컨 가동하면 실외기에서 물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차를 수평으로 받치시거나 아니면 샤워실 쪽이 약간 낮게 받치셔야 물이 이쪽으로 흘러서 바닥으로 떨어지는데, 역으로 싱크대 쪽, 그러니까 에어컨 봤을 때 왼쪽이 만약에 이렇게 낮게 돼 있으면 물이 이쪽으로 흐르지를 못하고 이 앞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에어컨을 끄실 때는 운전 버튼을 누르셔서 끄시고요. 다시 컨트롤 패널에 오셔서 에어컨 버튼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가끔 어떤 분들께서 인버터 누르시고 인덕션 버튼을 눌렀는데 인덕션이 작동을 안 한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덕션은 인덕션 전용 용기를 올려 놓으셔야만 작동을 하고요. 그냥 빈 상태거나 아니면 인덕션 전용 용기가 아닐 경우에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코코넛 투 설명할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적산계 보는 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 이백팔십팔 암페어가 배터리 잔량을 나타내고 지금 배터리 잔량이 구십삼 퍼센트 남았다는 얘기고요. 현재 전압 볼트가 십삼 점 이 볼트고 마이너스 오 점 일이 암페어 육십칠 와트를 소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페어짜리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인산철 배터리를 소모하고 있는 거고요. 태양광이 있거나 주행 충전을 하거나 한전 충전했을 때는 이쪽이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이너스 오 암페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 육십칠 점 오 와트를 쓰고 있는 거고요. 이 상태로 쓴다면 앞으로 남은 배터리로 오십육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되면 당연히 이 숫자에도 백 퍼센트가 돼 있어야 되는데 가끔 완충은 다 됐는데도 숫자가 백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는 이 두 번째 버튼 적산계에 보시면 위 올라가는 화살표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그림처럼 백 퍼센트의 충전 상태로 적산계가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영 점 맞춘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사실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오 암페어 육십칠 와트를 쓰고 있기 때문인데 한전 충전을 하거나 태양광이 있어서 이게 더 이상 숫자가 올라가지 않을 때, 그러니까 영에서 일, 여기도 영에서 십 와트 정도가 됐을 때는 충전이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전을 꽂았을 경우에는 이게 완전 충전이 다 되면 불이 꺼집니다. 가끔 밤에 주무실 때 한전 충전을 연결하거나 그리고 충전을 하고 있을 때는 이 불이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근데 주무실 때 예를 들어서 이게 거슬리실 때는 맨 위에 있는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액정이 불이 꺼집니다. 그리고 다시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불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혹시 야간에 주무실 때 이 불빛이 거슬리는 분들은 첫 번째 버튼을 눌러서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있는 등박스에도 여기 보면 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닝 전원, 어닝 등, 전후방 등, 사이드 등, 미니 등, 메인 등, 욕실 등, 벙커 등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불을 켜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하나 보시면 어닝 전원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희 어닝이 전동 수동 겸용 어닝이라서 전동으로 어닝을 사용하시려면은 메인 컨트롤 패널에서 등박스 전원을 켜시고 여기에서 어닝 전원을 on으로 시키신 다음에 실내에 있는 고정식 리모컨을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이동식 리모컨을 가지고 가서 밖에서 어닝을 펴고 접으실 수가 있고요. 어닝을 다 펴고 접으신 다음에는 이 어닝 전원을 꺼주시면 되고요. 이 어닝 등은 이제 밤에는 켜시고 낮에는 껴, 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등박스에 있는 전원은 저 메인 컨트롤 박스에 있는 등박스 전원을 끄면 불이 다 꺼집니다. 다 꺼지고 다시 이걸 켜고 필요하신 등을 여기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면 맥스팬 리모컨이 있습니다. 맥스팬 리모컨은 맥스팬에다 대고 전원을 누르시면 맥스팬이 작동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속도계 지금 백 퍼센트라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백으로 돌고 있는 거, 밑에 작은 바람개비 모양을 누르시면 숫자가 줄면서 바람의 속도가 줄어들고요. 다시 위에를 누르면 숫자가 커지면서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에어 아웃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에어 아웃이라고 나와 있을 때는 실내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 빼는 거고요. 이제 선풍기처럼 쓰고 싶을 때 air in으로 놓고 싶으면 여기 보시면 오른쪽 화살표 모양, 도돌이표처럼 생긴 화살표를 누르시면 화면에서 air in으로 바뀌시고 이 환풍구가 돌면서 멈췄다가 방향을 바꿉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안에서 바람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 버튼은 뭐 저는 잘 사용하지 않는 버튼인데, 이건 이제 오토로 놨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온도를 맞추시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Set Temperatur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설정 온도고요. 오른쪽 Room Temp라고 나와 있는 건 현재 실내 온도가 이십이 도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설정 온도에 맞춰 놓고 오토 버튼을 누르시면 이 설정 온도보다 높게 됐을 때는 팬이 돌아가는 건데요. 이 맥스팬은 에어컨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설정 온도를 낮게 놔도 여기가 시원해지진 않습니다. 최대가 바깥의 온도하고 똑같아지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저는 오토 버튼을 누르면 안에가 설정 온도가 안 됐는데도 팬이 하루 종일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렇게 사용을 권장하진 않고요. 차라리 창문을 일 단으로 열어 놓으시는 걸 저희가 더 추-, 이렇게 완전 열어 놓으면 뭐 누가 이렇게 여기를 들어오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문을 잠글 때 요 일 단에다, 완전 잠그는 건 이 단에다 거는 거고요. 일 단만 이렇게 일 단만 걸어 놓으시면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생기거든요. 그럼 한여름에는 창문들을 다 이렇게 일 단만 열어 놓으면 적당히 공기 순환이 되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실차 실내 온도가 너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맥스팬을 꼭 틀어 놓으시는 게 좋은데요. 환풍기까지 돌면 너무 또 실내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이런 때는 전원을 끄신 다음에 요 버튼을 보시면 그 팬은 돌아가지 않고 문만 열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 이 맥스팬의 선풍기는 돌아가지 않고 그냥 개폐만 돼서 자연적으로 공기 순환이 되고요. 리모컨이 배터리가 떨어지거나 뭐 고, 고장이 났을 때는 수동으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맥스팬에 이 검정색 손잡이가 있는데 요걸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수동으로도 문이 닫히고요. 그리고 리모컨에 있는 그 전원 버튼이라든지 방향 전환 스위치라든지 온도 올리고 낮추는 게 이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이 작동을 하지 않을 때는 저걸 사용하셔서 맥스팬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델에는 벙커 온열 기능을 옵션으로 추가해 주셨는데요. 양쪽에 컨트롤 스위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반 나눠서 원하는 쪽만 난방이 되게 바닥 난방을 켜실 수가 있고요. 이걸 켜기 위해서는 컨트롤 패널에 있는 메인 전원 누르시고 십이 볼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 스위치를 켜주시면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걸로 이제 온도를 올렸다 줄었다 하는 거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원을 켜시고 온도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꼭 캠핑이 끝나시고 나서는 이 온도 스위치를 꺼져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안 쓰실 때는 십이 볼트 스위치를 다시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부에 있는 이 등은 아까 그 등박스에서 벙커 등을 켜고요. 누르시면 초록색 무드등이 나오고 다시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무드등 켜지는 터치로 가능을 하고요. 등박스에서도 불을 끄면 이쪽에서도 작동을 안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쪽 화장실에는 옵션으로 고정식 변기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고정식 변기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변기니까 물을 사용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컨트롤 패널에서 메인 전원을 누르시고요. 물 펌프를 누르시고 그리고 십이 볼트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물 버튼을 누르시면 물이 착 내려가게 되고요. 오물통이 가득 차면 이쪽 표시에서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변기에 있는 오물통을 비워주시면 되고요. 이쪽 옆에 보시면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를 움직여 주시면 변기통이 막히고 열리고 막히고 열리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용변을 보실 때는 열어놓고 이동 중이나 용변을 다 보신 상태에서는 밑에서 냄새가 올라오지 않게 요 옆에 있는 버튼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욕실에는 수전 사용법을 모르셔서 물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경우가 계신데요. 이쪽에 보시면 요건 방향입니다. 샤워기로 나오게 하는 방향이고, 이쪽에다 선택을 하시면 바닥 호스를 통해서 물이 나오고요. 요 왼쪽에 있는 H라고 되어 있는 건 뜨거운 물, 온수기를 켰을 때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고, 오른쪽에다 놓으면 차가운 물이 나오는 거고요. 가끔 이걸 갖다 돌리면서 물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요걸 앞으로 당기시면 물이 나오는 겁니다. 요걸 당기셔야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시동 히터 버튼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를 켜실 때는 전원 버튼을 일 초 정도 누르시면 온이 여기 일정에 오엔 표시가 되면서 한 오 분 후에 이제 점화가 되고요. 무시동 히터를 끄실 때는 전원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꺼지게 되어 있고요. 위에 화살표는 온도를 올리는 거, 밑에 화살표는 온도를 내리는 거고요. 자동으로 안 쓰고 수동으로 쓰시고 싶을 때는 오케이 버튼과 위에 버튼을 누르면 수동 모드가 됩니다. 그때는 우리 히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틀듯이 이 화살표를 올려서 바람을 세게 나오게 할 수 있고, 밑에 화살표를 낮춰서 바람이 천천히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언제 쓰시면 좋냐면 혹한기 때, 그 겨울에 추우실 때 자동으로 놓으면 온도 센서가 여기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히터 바람이 나오면 저 벙커 안쪽은 그렇게 원하는 온도가 될 정도로 따뜻하지가 않은데, 밑에서 센서 때문에 여기가 따뜻하다고 인식을 해서 바람이 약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케이 버튼과 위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여기 온도, 지금은 자동 모드라 이쪽에 온도계 표시가 온도계 표시가 이렇게 온도가 삼십일 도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게 피 삼 점 일 이 숫자가 바뀝니다. P로 바뀌었을 때는 이게 수동 모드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숫자를 올리면 온도가 올라가고 내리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걸 원하는 바람 양에 맞춰 놓으시면 여기가 뜨겁든 뜨겁든 원하는 그 송풍 방향으로 바람이 계속 나오게 되고요. 보통 추울 때 혹한기를 빼고 일반일 때는 자동 모드로 밑에 그랑 같이 누르면 이렇게 이 설정 온도가 될 때까지 얘가 히터가 쭉 나오다가 설정 온도가 되면 바람이 점점점 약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청수 게이지가 있는데요. 얘는 밤에 어두울 때는 이 불을 켜시면 되고, 여기 있는 온수기 스위치는 뜨거운 물 쓰실 때 메인 컨트롤 패널에서 전원 버튼 누르시고 인버터 버튼을 누르시고 물펌프를 켜신 상태에서 온수기 버튼을 온으로 놓으시면 온수물이 데워지는데요. 보통 온수가 데워지는 시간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온수기는 이건 일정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꺼졌다 또 물이 식으면 또 켜지고 이걸 계속 반복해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꼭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물이 자기 혼자 데워졌다 식혔다 데워졌다 식혔다를 계속 반복하면서 배터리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건 샤워하기 전, 뭐 아니면 설거지하기 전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켜놓으시고 설거지나 샤워가 끝나시면 꺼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배터리를 좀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티비는 지금 저희가 엘지 스마트 티비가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이건 스마트폰하고 서로 미러링을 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뭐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건 유튜브 검색해서 스마트폰과 엘지 티비 페어링 하는 법을 검색하시면 자세하게 스마트폰하고 연동하는 법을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코코넛 쓰리 실내 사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궁금증에 대해서 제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코넛 쓰리 실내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